한국인이 잘 모르는 미국 명문대학 시리즈, 오늘은 로체스터 대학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어, 한국인이 모르, 잘 모르는 미국 명문대학 시리즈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어, 연락을 주고 계세요. 오늘은 로체스터를 소개합니다. 어, 로체스터 대학은 뉴욕주 로체스터에 위치한 명성 높은 연구 중심 사립대학입니다. 무슨 얘기하니? 박사과정까지 있다는 얘기죠. 자, 미국 지도로 한번 상상해 보세요. 뉴욕주가 이렇게 길쭉합니다. 근데 저 아래쪽에 뉴욕시티가 있죠. 근데 로체스터 대학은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미시간호가 있는 시라큐스의 왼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그 이타카, 예, 코넬 대학이 있고요. 그 옆으로 가면 해밀턴의 음, 콜게이트 대학이 있죠. 예, 물론 시라큐스 공항에서 내려서 왼쪽으로 로체스터를 갑니다. 천팔백오십 년에 설립됐죠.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어, 연세대학교가 천팔백팔십오 년에 설립됐으니까 훨씬 오래됐죠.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합니다만은 그래도 한국인들은 좀 낯설어해요. 이 대학은 예술과 과학 분야에서 굉장히 폭넓은 깊이 있는 학문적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고요. 특히 어, 과학, 그러니까 베이직 사이언스죠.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공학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네, 뭐 이외에 의학, 경영학, 음악, 그 다음에 사회과학, 미술사 등 전공들이 유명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대학교는 아름다운 캠퍼스에 가끔 들어요. 그만큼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사계절이 뚜렷한 지역이 있기 때문에 특히 가을 단풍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학교는 중간급 규모죠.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연구중심 주립대학 그러면 삼만 명, 사만 명 사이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보통 어, 한 육천 명에서 만 명 내외가 이제 미디움 사이즈, 중간 규모 대학이고, 이게 보통 연구중심 사립대학이죠. 그 다음에 스몰 사이즈, 보통 이삼천 명 이내가 연구중심이 아니죠. 학부 중심 사립대학, 다른 말로 liberal art college라고 그러는데, 이 로체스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구중심 사립대학, 크기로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중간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vital하게 움직여요.
이게 무슨 얘기고 하니? 그만큼 학교 내에 클럽이 많고 학생들이 여러 클럽에 가입해서 주말 프로그램을 통해서 애들이 굉장히 뭐죠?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얘기죠. 어, 이 대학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합니다. 어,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의 이천이십삼 년 링크, 랭킹 자료를 보니까 삼십육 위예요. 저 유에스 News 랭킹 싫어하는 거 아시죠? 예, 그냥 껍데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학이 어느 위치쯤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사천 개 대학 가운데 한 삼백 개 대학을 liberal art college 뺀다면 이쪽 대학은 한 삼, 사십 위. 굉장히 높은 대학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로체스터 대학은 일곱 개 단과 대학이 있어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 오천오백 명 학생이 재학 중이니까 완벽한 medium size죠. 하버드 대학이 한 육천오백 명이죠. 그리고 이 대학의 노벨, 이 이제 졸업생과 교수들의 노벨상 수상자가 열한 명이라고 하는데 일단 제가 확인을 못했고요. 일단 자료를 보니까 열한 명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학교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면요. 나중에 구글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지만 리버 캠퍼스로 알려진 메인 캠퍼스, 메인 캠퍼스가 일반적으로 River 캠퍼스 이렇게 부릅니다. River란 말은 강이란 얘기죠. 제네시 강변에 위치하고 있고요. 예술, 과학, 공학, 여기가 이제 메인 캠퍼스입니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학교가 갖고 있는 굉장히 자랑스러운 음악대학이 있죠. 아세요? 줄리아드, 뭐 피바디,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여기 이스트만 음대가 있어요. 이스트만 음대. 세계적으로 가장 명성 있는 음악대학 가운데 하나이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사이먼 비즈니스 스쿨이라고 해가지고 로체스터 대학교의 사이먼 비즈니스 스쿨은 재무, 회계, 비즈니스 분석 분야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엠비에이라든지 이 비즈니스 스쿨을 가는 학생들이 많고요. 대한민국에서도 기업에서 이 대학으로, 이 대학원으로, 경영대학원으로 연수를 보내는 학교, 예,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하나는 스트롱 메모리얼 병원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병원이 있죠. 그만큼 로체스터는 의과대학이 또 유명합니다. 거점 병원이죠. 예, 그 다음에 어, 광범위한 연구시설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는데 보건, 과학, 공학, 사회과학, 인문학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를 수행할 수 있는 연구소, 유명한 연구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리학, 화학, 의학 분야의 저명한 노벨상 수상자들을 많이 배출하고 있죠. 그 다음에 학교 색상은 어, 뭐, 그냥 blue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입학 관련 자료를 좀 드리자면 이천이십삼 년도 지난해 합격률은 삼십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학교를 분류할 때 most difficult는 아니고요. very difficult, 매우 어려운 수준이죠. 우리가 그냥 most difficult 그럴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미만의 학교들이 입니다만은 이 학교가 이 그룹에 속합니다. 일 그룹은 하버드, 스탠포드, 예일, 프린스턴을 시작해서 쭉 내려가서 대체적으로 예, 노터데임까지 일 그룹으로 치고요. 이 그룹 시작을 에모리, 조지타운에서 유씨 버클리, 유씨엘에이 시작해가지고 대부분 아마 튜레인 그 정도까지인데 이 대학은 이 그룹 중간에 있습니다. 뉴욕 대학보다는 조금 낮게 평가하는데요. 엔와이유보다는 뭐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에이티 평균은요, 하단이 천사백칠십, 그리고 상단 이십오 퍼센트가 천오백육십. 그러니까 하위 이십오 퍼센트가 천사백칠십, 상위 이십오 퍼센트가 천오백육십이니까 이 대학교에 에스에이티를 넣으려면 천오백삼십 정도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이삼십 정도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안 되면 안 돼도 됩니다. 이 학교는 에스에이티 optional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씨티는 삼십삼 점에서 삼십오 점이 상위 이십오 퍼센트, 하위 이십오 퍼센트니까 삼십삼에서 삼십오 점으로 이제 봅니다. 이, 이 학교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평균 지피에이가요, 사 점 영이에요. 어? 사 점 영이라고요? 이런 분이 계실 텐데, 네, weighted입니다. 그러니까 에이피, 아이비를 감안해서, 어, 가중치 성적으로 사 점 영이니까 굉장히 높습니다. 아셨어요? 어, 결코 쉬운 학교 아니죠. 그 다음에 등록금으로 보면은 등록금이 오만 팔천칠백이십 달러, 그 다음에 기숙사비가 만 육천십 달러니까 약 칠만 사천 달러죠. 직접 경비가 칠만 사천 달러, 거의 일억이 육박합니다. 중산층 가기 어렵죠. 이 대학 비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재정보조를 굉장히 많이 주는 대학입니다. 미래교육연구소에서 보통 오만에서 오만 육천 받아줍니다. 아무나 주나요? 아닙니다. 이 학교는 need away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사 점 영에 사 점 영 만점이 되고 그 다음에 천오백삼십 점 에스에이티 내려면 그 이상 되고 그리고 액티비티 에세이 추천서가 매우 뛰어나야 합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대학이니까 그냥 한번 가볼까? 턱도 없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들어가기 어려운 대학이라는 얘기죠.
우선 구성, 학생 구성 보죠. 백인이 압도적입니다. 오십육 점 구 퍼센트고요. 아시안도 굉장히 높아요. 십팔 점 육 퍼센트, 히스패닉이 구 점 육 퍼센트니까 아는 사람은 알고 갔단 얘기예요. 누구만 몰라요? 네, 일부 한국 아빠, 엄마들만 모르고, 제가 이 대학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듣보잡이네요. 그런 어머니들, 그런 아빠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럼 제가 속으로 뭐라는지 아세요? 세상은 아는 만큼 보입니다. 세상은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닙니다. 제가 흔히 말 드리는 말씀이죠. 좋은 대학입니다. 이 대학에 일 학년을 마치고 이 학년으로 귀환하는 비율은 구십일 퍼센트, 사 년 졸업률은 칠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대학원에 진학한 학생의 비율이 사십팔 점 칠 퍼센트고요. 육 개월 이내에 취업한 학생이 사십 퍼센트니까 결국 대학원을 졸업하거나 육 개월 이내에 취업한 학생 수가 팔십팔 점 칠 퍼센트라는 얘기죠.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 대학의 졸업생들의 평균 졸업생 연봉은 육만 사천 달러로 알려졌습니다. 이 모든 통계를 다 봤을 때 듣보잡 대학이 아니고요. 미국의 한국인이 잘 모르는 미국 명문 사립대인 것이 분명합니다. 이 대학은요, 뭐 위에 아이비리그 가는 학생들이라면 예, 한 번쯤 match and safety로 걸어놓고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도움 되셨어요? 네. 어, 뭐 조, 좋아요. 뭐 필요하시면 댓글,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 좋아요 눌러달라고 안 할게요. 어, 여러분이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궁금하시면 미래교육연구소에 예, 문의를 주시거나 또 필요하면 상담 요청을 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